안녕하세요. 식사했습니다. 선생님은 식사하셨나요? 먹고 왔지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 다음에 하고 딴 애 먼저 돌리자. 아니야, 얘 돌려야 되는데. 아니야, 딴 애 먼저. 한유 먼저. 먹었습니다, 선생님. 너무 기쁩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잘못 눌렀다. 너무너무 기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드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신탁의 전략의 신탁을. 백팔령주.
아주 기쁩니다. 아주 기뻐요. 선생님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수많은 별을 보아라.
맞아요, 맞아요.
기다려봐. 마.
과연.
아, 배불러.
사냥감 포착!
배가 부르다고요? 냉.
장면은 자신의 제가 이런 실수를 싸움이었어요.
냉. 여기선 역시 안 나오는군요. 그럴 수 있지. 맞아, 이 상도는 다음에 가고.
식탁의 식탁의 기운.
휴휴휴. 아주 배가 부릅니다. 식사하셨어요, 선생님은? 오, 다행입니다. 식사하셨다니. 아, 배불러. 네, 맞아요. 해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모아야 해.
아, 죽었네, 얘. 비티비는 행복이지. 네, 어, 그 맞아, 맞다. 그 시간마다였죠? 맞나? 하루, 하루만이었나? 시간마다였나? 모르겠네. 하루에 한 번 사면 끝이에요? 죽을 뻔했다. 와, 씨. 볼까? 음, 지금 어디에 있어요? 아직 저기 있나? 히리 쪽에? 알아둬볼게. 감사, 감사. 인가? 아, 어? 아, 하루에 한 번이구나. 감사, 감사. 감감사다. 시간마다 바뀌는 건 줄. 그렇다면 해를 돌아볼까요? 돌아볼까요?
정에게 신탁을. 수많은 별을 보아.
키야, 과연.
용심의 힘을 집어 삼키리라.
수많은 별을 보아.
또 줬으면 좋겠다. 욕심, 욕심 계속해가지고.
백팔령주
또 줘.
용심의 삼킬이라.
또 줘. 네?
백팔령주
네?
용심의 집어 삼킬이라.
또 줘. 또 줘.
별을 보아.
아직 비율 안 맞으니까. 아직 십 대를 안 되니까. 두 개 더 먹어야 돼. 비율 맞추려면.
용심의 집어 삼킬이라.
안 나오나?
백팔령주
안 나오나?
용심의 집어
또 먹고 싶어요. 비율 맞추려면 또 먹어야 돼요. 두 번 더 먹어야 돼요, 선생님. 네.
실력해.
비율 맞추고 싶어요.
용심의 집어 삼킬이라.
지만 안 나왔죠?
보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빤스랑! 아, 누구지? 내가 그렇게 말 안 했는데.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 누가 그거 얘기했지? 얘 근데 유니크밖에 안 돼. 네. 아, 두 개 먹었음, 오늘. 얘가 연속으로 두 개 먹었음. 네. 터졌으면 좋겠다.
안티
전마팀.
어디? 어째서 그런지 부탁드려요, 모험가님.
강해지세요. 당신을 지키겠어요.
태거시 근데 십자가 먹었어요. 그 뭐지?
어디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눈치 보임.
신께
그 십자가인데 무녀가 먹었음.
아르스의 미스트 슈트를
그래서 차라리 버퍼 먹었으면 좋은데, 그죠? 까비임 그건. 지금 눈치 보여가지고. 저 오늘 표독 장난 아니었거든요? 오늘 비틱한 사람 배날 정도로 표독 장난 아니었단 말이에요?
새로운 동료를 이끌고 돌아오셨군.
세지 세지. 깡이어가지고 일단 리노를 사야 되는데 리노가 칠천이고 크랍이 사천이고
이 상황이 지나가 서두르세요. 신께 함께 하시리라.
이것저것 해줘야 돼. 칭호 일단 하나 주고 또 혹시 머리가 또 누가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다 돌아보고 그 다음에 하려고요. 일단 싹 다 돌아보고요. 혹시 또 몰라 누가 또 뭐 올지도 몰라. 그럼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하니 깨롱. 냉. 그치 그치? 또 모른다. 누군가가 저도 키워주세요 하고, 아, 얘 왜 이거 내고도 뭔 일이야?
과격한 올라오
네, 짜부짜부 웃긴 게. 아니요, 얘는 그냥임. 얘 말고 다른 애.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
다른 애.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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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리아 선생님 에라 에라 밥만 먹고 호다닥 왔습니다 선생님.
음, 저
밥은 소중하니까요. 색깔 빼면 비슷함. 음, 맞아요. 그런 느낌? 몽둥이. 아, 아마 비슷할걸요?
배려는 이제 끝났어.
거기서 조금씩만 바뀌는 거라 가지고. 맞을고 가대요, 맞을고 가대요. 안 주네. 이걸 안 줘? 안 줄 수 있지. 네. 너 좀 번번해졌구나.
강해지세요. 당신을 지키겠어요.
에라 에라 장구맨 선생님 에라 에라 즐거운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아니요. 깡으로 키운 배럭 무녀가 태가슈 먹었습니다. 깡 무녀가 된장 모시기 칭호 달고 있는 애가 된장 모시기? 된장 애호가인가?
그게
된장 맛커피? 이제 무늬가 몽키가 되려나 봐요. 근데 걔를 하려면 리노 십이 강짜리 사줘야 되고 스크랍 사줘야 되고 아바타 사줘야 되고, 아 그래가지고 맞아 된장 모험가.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돈이 모자라요. 지금 그래서 지금, 지금 약간 머리 굴리는 상태임.
도착! 데우시 그의
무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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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녀. 근데 또 혹시 다른 애가 또 물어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그거 하는 중이에요.
으로 이동! 사냥꾼은
다른 애가 또 물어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안전 늘 준비가 제가 좋은 싸움이었어요.
돌려본다. 네. 오랜만에. 맞아요. 다행입니다. 초월, 초월해줘요? 그냥? 그게 나요? 그냥 버퍼 초월해준 게 나요? 그게 난가? 초월이 나요, 선생님? 십자, 십자가인데 딜러한테 나왔거든요? 문희한테? 십삼 강 안 된, 십이 강이 칠천임.
데우시 그의 안전 그의 샤피에
뭐가 나요? 절대 외출? 비출해요, 선생님. 나 어차피 또 나 소울 써야 되는 데가 있어가지고.
데우시 그의
소울 쓸 데가 또 있음. 있어가지고, 그 보이드 소울을. 응.
그대에게 일체스터
응. 굳이? 오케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음, 하긴 하긴. 내가 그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엑소디오
맞기남, 맞기남. 오호, 오호. 맞기남. 맞아요, 맞아요. 아, 얘는 소울이 몇 개 없네. 하긴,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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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욕심 없어. 맞아요.
데우시 그의
내가 뭐라고 얘. 음, 맞지, 맞지.
데우시 그의 토비안 데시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빠, 빠빠빠라빠빠. 빠빠빠라빠빠.
데우시 비에토리움 세시오.
빠빠라빠, 빠빠라빠빠, 빠바, 빠빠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안 돼, 안 돼. 빠빠라빠빠.
비심아, 보고 싶어.
빠빠빠라빠. 빠빠라빠빠. 와우. 마늘 식은용. 아, 한 번 더 돌 수 있겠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일곱 캐릭. 오, 와우. 버럭버럭. 오, 페니뽀. 창고. 출근. 빠람. 다른 남자 못 빼내야지. 오. 뭐 소울만 좀 모으면 되긴 하는데. 빠라빠빠빠라빠빠바.
그대 강해지세요.
잠을 자고 있는 요수. 어떤 위협이 될지 모르니 처리하며 나아가죠.
오, 이속 진짜 빠르다잉. 아, 무녀한테 뭐 해주지? 무녀한테
기다려. 데우시 비에토리. 기다려. 안녕.
이, 아, 나도 소울 네 개 먹어야 되는데. 네 개, 네 개를 먹어가지고. 먹어가지고. 먹어가지고.
요수들의 증식기관인 것 같군요. 피해가 커지기 전에 없애야 합니다.
아빠라바, 빠빠라바빠바.
데우시 비에토리움.
빠, 빠빠라바빠빠, 빠빠라바빠빠.
안녕.
빠라바빠빠빠빠라빠빠빠. 빠빠빠.
저스티스.
최초 세 개. 세 개만 더 있으면 할 수 있어. 그러면 팔라딘한테 무기 줄 수 있는데. 음.
유독 난폭한 일각수들이 있군요.
내버려두면 전투에 큰 영향을 끼칠 겁니다.
빠빠라빠빠 빠빠빠라빠 빠빠라빠빠
그대
빠. 오호. 레전더리. 아, 소울 몇 개 모았지? 한 백 개? 백 개는 돼야 되는데? 백 개? 백 개가 아니구나. 멀었네, 멀었네. 쭈쭈쭈루쭈. 짜짜라짜짜. 유니크 소울. 얘까지 했고, 위를 안 했네, 위를. 일로 와봐. 얘 어디 안 갔지? 두 개 가야 돼? 얘 달자모는 솔플 될라나? 잠깐만요. 사 점 육이면 달자모 솔플 되겠지? 사억? 사억이면 되겠지? 아니면 파티 갈까? 아, 빠빠빠라빠빠. 대박. 육만 대야.
우리의 집에 온 걸 환영해. 음, 벌써 사냥을 나갈 시간이네.
안녕하세요. 야, 뮤직가 삼만 대인데. 일로 갈 거야. 으, 이거 무엇이냐. 어디더라? 안녕하세요. 열네 캐릭? 와우, 와우, 와우. 다들 많이 키우셨구나.
모험가, 따라와. 여기 요괴들은 자기 영역에 예민하니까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laughs> 뮤지컬 어렵다.
참, 카메리는 혼자서라도 상황을 보겠다고 먼저 나섰어.
어려워.
혹시 만나면 큰 도움을 줄지 몰라.
미안해, 그레일로. 널 지킬 수 없을 것 같아.
이제 그레일로도 숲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야. 한때는 이 호숫가에 꽃과 나무가 더욱 울창했었지. 지금은 그걸 심었던 머크를 조심해야 하는 처지지만 말이야.
어.